네, 오늘 해볼 거는 마이데이 넌 허수 파티로 육 프로토콜 개박살내기입니다. 원래는 제가 이런 단일 속성 컨텐츠는 챌린지로 하는데 제가 얼마 전에 일반 연산을 마이데이로 솔플을 했기 때문에 뭔가 챌린지를 해도 긴장감이 좀 없을 것 같아. 그래서 그냥 내 유튜브의 정기 컨텐츠 같은 느낌이라 이렇게 세 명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나마 이제 한 명을 빼긴 했는데 이거 가지고 뭐 긴장감이 더 생기거나 그러진 않죠? 이 세 명으로도 아주 든든하기 때문에 이 세 명으로 바로 가보겠습니다. 일로와. 이번에 마이데이 접대가 나왔잖아요, 주기연산. 근데 이런 거 안 받아도 그냥 일반 연산에서 개깡패기 때문에 일반 연산 가주겠습니다. 자, 처음엔 카스 먹어주자. 여기는 아 이거 먹고 싶긴 한데 처음부터 오토로 가면은 조금 노잼이야. 금화 먹고 스노우볼 천천히 굴리자. 자, 바로 가보자. 이번에는 빌드 같은 거에 크게 연연하지 않고 그냥 적당히 즐기면서 해보자. 어, 얍. 끝 끝. 맞아, 마이데이가 너무 overbalance야. 얘가 오피야. 지금 차분화 우주 육 프로토콜이 가장 난이도가 높은 컨텐츠인데 마이데이를 파티에 넣잖아? 그럼 긴장감이 아예 없어져. 이게 맞아? 내가 보통은 캐릭터로 컨텐츠 걱정을 할 때가 신규 캐릭터로 파티를 많이 못 짤 때, 그럴 때 이제 걱정이 드는데 이번에는 캐릭터가 너무 세. <laughs> 너무 세가지고 컨텐츠를 하는데 긴장감 같은 것도 없고 해서 그냥 우리끼리 적당히 노가리 까다가 해보자. 아 그래? 니비에트 그랬어? 아 그래? 그러니까 이번 마이데이가 진짜 확실히 니비에트랑 좀 많이 똑같은 것 같다. 니비에트가 몇 버전 캐릭터야 그게? 폰타인 나올 때 나오지 않았나? 사 점 일? 지금 느껴지는 게 딱 그겁니다. 얘 마이데이 나중에 니비에트 같은 포지션 될 것 같은데? 뭔가 그럴 것 같아. 아 근데 잠깐만. <laughs> 아 내가 지금 뭔가 단단히 오해한 게 있구나. 이미 곽향이 다 해먹고 있는데 이게 어... 어 그래. 그래, 우리는 마이데이를 떠오르기 전에 곽향을 떠올려야 돼. 그거를 내가 까먹고 있었다. 다음에 보스지. 이렇게 하자. 선데이, 마이데이, 나찰. 이렇게 하면은 마이데이가 피격 당할 확률이 엄청 높죠? 야 잠깐만, 이거 파티 수를 줄이는 게 마이데이한테 오히려 좋을 수도 있겠는데? 마이데이가 맞을 확률이 몇 배 더 올라가잖아. 어 이대로 해보자. 일단 방정식 먼저 싹 다 갈아치워. 어 그래 그래, 지식 파멸 이런 거 먹어주고, 다음에 덮어쓰기에서 기억 같은 것들 싹 다 갈아엎어버려. 아 블레이자, 그렇지, 이런 것도 줘야지. 좋았다. 자 그럼 일 층 보스 한번 박살내 보겠습니다.
망설일 필요 없어요. 답을 구하려면 나아갈 수밖에 없죠.
얘가 마이데이 솔플 할 때 나를 그렇게 괴롭혔던 애죠?
나아갈 수밖에.
가보자.
세상을 평정하니!
진짜 개딱딱하다. 야 이거 어떻게 했냐 솔플.
배웅해줘.
아 그때 솔플 실패했지. 맞다. 실패할 만한 이유가 있었네. 개빡세네. 와 그만.
천명을 받아.
일단 컷. 자 파멸 나와. 자, 아, 파멸 방정식도 먹어줘야 되는데. 파멸 지식 파멸 환락. 어 나왔다. 어 둘 다 나왔네. 아싸. 아 그래? 이거 그냥 에이치피 까면은 나가는 걸로 가자. 좋겠다. 삼 번이야. 뒤질래? 가겠냐? 그럼 이제 또 다음 사건 가야딩. 돈 다 잃어도 되죠? 저 지금 돈 막 써도 돼요. 아!
내 코가 석자다. 이거 먹고 이거 갔어야 됐는데 그러면? 아니 이거 말해줬어야지. 아, 또 너네 때문이야. 이거 말해줬어야지. 아, <laughs> 안 보여주는데 어떻게 알아? 아, 그건 내 바 아니고. 아. 에헤 에헤. 로또만 아니면 돼. 자, 다음 여기서는 가운데 거 갈게요. 마지막에 마이데이 안 나올 수 있으니까. 앙 나있다. 전환이네? 이 파티를 해보자. 아! 잠깐, 이거 웨이브 컷도 안 되겠는데? 안 되는데? 야, 이 정도로 파워가 안 나와 이게? 개손해봤다. 아나. 다음은 상점 한번 갈까? 어? 주사위? 도파민 한번 가봐. <laughs> 자, 뭐 나왔냐 보자. 어, 낙석 좋아. 두 번째 축원 때 마이데이가 안 나와도 무조건 마이데이 첫 번째 축원은 먹을 수 있다. 이득 같은데? 개인적으로? 난 마음에 드는데? 팔밀 메아리요? 메아리? 열 개네 벌써? 저 한번 팔밀 메아리 한번 먹어보자. 재밌겠다. 다음 사건 가봐. 어? 로브로 그냥 보상 먹자. 아, 아, 씨, 아, 씨. <laughs> 아, 근데 괜찮아. 낙석 있어가지고 마이데이 한 번은 무조건 먹어요. 가보자. 와. 어? <laughs> 어, 루버트? 가볼까? 뭐 재밌겠다. 이거 한 개만 딱 더 먹으면 루버트 바로 완성됩니다. 좋아, 그럼 벌레 한번 박살내 보겠습니다. 빡! 어, 쎄, 쎄, 쎄. 어, 확실히 달라. 이게 솔플 할 때랑 <laughs> 데미지 차이가 날 수밖에 없다. 빠빠빠빠빠빠빠빠. 좋았다?
머리를 조아리는 걸
허락간다. 성대모사 똑같다고요 이게? 예? 예? <laughs> 예? 귀가 이상하신 거 아니... 아, 예?
상대를 잘못 골랐어.
<laughs> 죽방새끼야. 와우! 와우! 와우!
선발을 내노라.
어, 아, 천만, 아, 까비 안 넘었다. 조금만 더 하면 넘겠는데? 아, 잠깐만, 맞다. 밤 백 퍼센트 아니지? 이때 딜로스가 조금 있겠네.
상대를 잘...
빠! 옳지, 옳지?
음.
맹개게입. 에. 어, 싹 다 격파. 넣어줬고, 신직신으로 본체 컷 했죠? 이제 분신까지 싸그리 싹싹 싹싹 김치 마무리해주면 완벽 그 자체. 야, 이게 다른 파티 할 때보다 진짜 신직신이 개빨리 나가.
하지만 고마워.
나찰이요? 나찰은 근데 솔직히 에이에스 받을 게 없죠. 얘는 딱히 단점이 없는데 에이에스는 딜러들이나 받는 거지. 블레이드, 제레 이런 애들이나 받는 거지. 나찰 받으면 큰일나요 얘. 어, 일단 이 페이지 컷했습니다. 아주 그냥 개박살 냈습니다. 자, 다음 가보자. 다음은 모험 갈까? 자, 여긴 이거 갈게요. 오백 원 이상 있으면은 피해 증가되는 거. 그리고 마지막에 밤 증가 하나 딱 먹었으면 완벽하죠?
아, 근데 이번 주 금요일에 공방하잖아, 붕스. 그때 에이에스 관련 나올 것 같은데? 이게 지지난 버전 때 공지했던 게 아직도 안 나온 거면 좀 이상해. 이제 진짜 나올 때 됐어. 어, 코드 한 개만 더 먹으면 된다. 어? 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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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에? 예? 어, 감사합니다. 어, 예. 우와. 아, 근데 저게 초반에 나오면 진짜 스노우볼 오지게 굴리는데 마지막에 나오면은 어? <laughs> 어? 여기서 기물 우연한 만남이 딱 떠진다면? 스노우볼이 아니라 그냥 처음부터 눈사람을 받게 되는 기분인데. 어? 에? 에? <laughs> 에? 이거 맞아요? <laughs> 뭐지? 어, 어, 와, 와! 이것도 이제 방금 먹었던 삼성 기물과 연계가 되죠? 이게 기물을 먹으면은 이백 원이랑 축복 두 개, 기물 두 개 먹는데 이게 두 번 발동됩니다. 축복 두 개, 기물 두 개, 어, 이거까지. 어, 왜 하나 더 있어? 에? 왜 한 개 더야? 아! 이거랑 또 연계가 된다고 이게? 먹는 게? 이것도 두 배네? 야, 이번 모험에서 인생이 역전됐는데요? 저? <laughs> 말이 안 되는데? 여기서 또 기물 뜨면은 그냥 그냥 끝났는데? <laughs> 뭐지? 자, 이것도 이거 아보카도. 아보카도 뜰 거야. 괜찮아. 감사합니다. 좋아. 이것도 두 개죠. 이제 여기서 메아리 딱 먹어주고 감사합니다. 이제 마지막으로 위상차감 주사위 하나. 오케이. 좋아. 다 먹었다. 원하는 거. 이제 합성하자. 아보카도 이거랑 이거 바꾸자. 이거 이거. 여기서는 은하계 모델 먹자. 이거 먹어서 고점 좀 높이자. 와, 이게 뭐냐? 두 칸 사이에 진짜 어마무시한 일들이 벌어졌는데? 일단 반 백 퍼센트 만들어 주겠습니다. 아, 근데 전환 잠깐만. 마지막 때 메아리 가져갈 수 있지? 가져갈 수 있다. 얘 하나 더 남았다. 오케이? 그래. 에? <laughs> 에? 에? 어? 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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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이게 뭐야? <laughs> 나 이렇게 사기칠 의도가 없었는데? 무난하게 넘기는 그런 컨텐츠일 줄 알았는데 이게 뭐야? <laughs> 와, 와!
지켜보죠. 망설.
야, 말이 안 되는데? 이번에 마무리해야 된다. 야, 근데 만점은 안 돼. 이래도? 만점 힘들다 확실히. 개빡세네. 어? 아니 미친, 야, 얘가 메아리를 복구 안 시키고 주사위 기물을 복구시켰는데? 감 다 뒤졌는데? 야, 이거 아니잖아. 야, 메아리 가져가는 거 개바지. 일단 보상 가자. 와, 마지막 보스 때 메아리 가져가야지. 일단 행복회를 굴렸는데 그거를 그냥 바로 짓밟아버리네. 맞, 맞냐 이게? 어? 어, 메아리 꺼져. 어쩌라고? <laughs> 이런 필요 없지. 그래. 어? 파멸 파멸. 어? 어? 와, 문어대가리. 야, 이거 삼성 기물 다 먹는 거 아니야? 파멸 파멸. 오케이, 파멸 두 개. 이러면 파멸 메아리 진짜 아예 싹 다 먹었죠? 축복이 운명의 길별로 열여덟 개인가 있는데 메아리 먹은 다음에 두 개 더 먹은 거면 다 먹었죠? 기물 같은 거 있나? 기물 세 개? 먹어. 그래. 어, 그래. 삼성 하면 다 먹어보자. 그것도 재밌겠다. 야, 야, 이거 미의 가운 안 나오냐? 미의 가운? Good. 어? <laughs> 나왔다. <laughs> 미의 가운 나왔다. 그러면 자, 정비. 여기서는 마이데이 거 골라주겠습니다. <laughs> 존나 맛있다.
자, <laughs> 한 번만 해볼까? 한 번만? 한 번만 해볼까? 일로 와봐. 누구야? 와! 열 개야! <laughs> 삼성 기물이! 역대급인데 운빨이? 야, 솔플 할 때나 이렇게 좀 떠주지. 뭐냐? 자, 홀에 나왔는데 한번 가보겠습니다. 솔플 해보자. 캐릭터 스탯이요? 어, 이따 보여줄게. 변신! 아! 일 페이지 컷 되나? 와, 궁이 그냥 천사백 뜬다. 자, 신즉신 삼천 그냥 떠요. 단일 데미지로. 어, 이 페이지 컷. 자, 하늘 메아리 한번. 자, 자, 자. 자, 신즉신 이천삼백 뜨네. 와, 솔플 몇 초 걸렸냐? <laughs> 한 이십 초 걸렸나? <laughs> 자, 그러면은 버프 줄 거 다 준 다음에 스펙 좀 볼게. 자, 공도 한번 딱 주고.
이 육신으로
근데 왠지 지금 이거 끝날 것 같은데?
그대를 수호하리.
이거, 이거 못 본다, 스펙. 다시 하자. <laughs> 이거 스펙 보여주기도 전에 끝난다. 야, 이거 힘 조절이 안 돼! 자, 나 아무것도 안 할게, 지금부터. 좋아. 아이고, 잘한다, 잘한다.
백화만 감사합니다. 마땅한 고난입니다.
자, 마이데이 변신. 그렇지, 일 페이지 컷. 나 지금 클릭한 거 아무것도 없어요. 나 지금 손 놀고 있어. 모니터를 향해 fuck you 날리고 있어, 너네한테. 그렇지. 아이고, 잘한다. 자, 이 페이지 컷. 좋아요. 그래도 이번에 턴 오겠다. 아마도 오겠다. 아마도. 아마도. 그만해, 야.
결국
야, 이거 못한다. <laughs> 오토 돌린 것도 아니야. 그냥 가만히 있었어. 가만히 있었는데 그냥 죽어버려, 얘가. <laughs> 어떡해. 박화공? <laughs> 아, 그래. 박화공 껴보자. 그래. 어, 되나, 되나, 되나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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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나?
위기의 순간에도 살 길은 있죠.
아, 된다. 이렇게 하니까 된다, 야, 씨. 자, 그럼 이때 변신 한번 끝까지 해주고 드디어 스펙 보자.
인도하리라.
드디어. 체력은 이만 사천칠백까지 올라갔고 회심을 받았다는 전제하에 씨피가 한 천삼백 정도 되고 천오백 퍼센트입니다. 가능 피해 증가. 아, 역대급이다. 자, 마지막 신즉신 한방으로 깔끔하게 보내드리자. 가라. 얼마 뜨냐? 아, 오천만 뜬다. <laughs> 잠깐만, 삼성 기물 안 먹은 게 있나? 삼성 기물이 총 열네 개가 있는데 그 중에 네 개 빼고 다 먹은 거네. 와, 야, 이런 판 언제 또 올라나? 자, 그럼 이렇게 해서 허수 파티로 육 프로토콜 깨기 완성했고 영상 제목 그대로 개박살낸 그런 판이었던 것 같습니다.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 치지직 팔로우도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그럼 바이 가보겠습니다.